지금 플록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베이스 네트워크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내부 유통량 30억이면 가볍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도 별로 높지 않아요. 430억 원이면. 그리고 코인베이스, 업비트, 바이비트까지 상장되어 있고 바이낸스 현물 마켓엔 상장되어 있지만 선물 마켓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물 상장 전에 예비로 상장되어 있는 바이낸스 알파에도 상장되어 있고요. 플록, 업비트 상장하고 나서 많이 내려왔는데 일단 중요한 구간은 이런 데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 300원 구간 저기까지만 가게 되더라도 일단 여기가 중요한데 여기를 넘어야 돼요. 그러면 일단 50% 정도, 그 다음 넘게 된다면 한 75%, 그리고 좀 많이 가게 된다면 580원 이런 데까지 한번 갈 수 있거든요. 230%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두리 펌핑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세한 매수 매도 타점 계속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브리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플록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100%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